먼저 곽정호, 김정혜, 하성보 목사님 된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참 존경스럽습니다. 오늘 목사로 안수받게 된 것을 먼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평생 동안 감사하면서 직임을 감당하는 종들 되기를 바랍니다. 목사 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세 분 보니까 그 어려운 과정을 다 통과하고 시험에 합격을 하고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을 볼 때에 다시 한번 존경스럽습니다. 목사 되기가 어렵고 또 직임을 감당하기가 어렵고 끝까지 목사의 직임을 감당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잘 새겨들으시기 바라고, 그러나 여러분들은 고귀한 직분을 받게 됐으니까 어떻게 해요? 평생 감사하면서 한번 따라합시다. 평생 감사.
평생 감사.
저는 그래서 한문으로 평생 감사라고 붓글씨를 써서 놓고 보게 됩니다. 평생 감사. 아침에도 감사하고 점심에도 감사, 저녁에도 감사하고. 근데 감사하는 자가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도 감사, 감사하면 축복이 옵니다. 왜 그럴까요? 감사하면 불평이 없어요. 얼굴에 웃음이 있습니다. 칼빈 선생이 그런 말이 있어요. 목사는 자기 결심과 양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선한 목자장 되신 예수님께서 양무리를 잘 가르치고 먹이라고 세워주셨다. 참 귀한 말 남겼습니다. 기도도 잘 준비해서 양떼들에게 잘 먹이시고 가르치고 풍성한 영양식을 먹일 때에 양무리들에게 존경받고 사랑받을 줄 믿습니다. 이 목회자나 성도들이나 사랑받는 사람이 돼야 돼요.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돼야 돼요. 목사님을 보면 모든 근심 걱정이 물러갈 수 있도록 거울 가끔 보시기 바랍니다. 웃는 연습도 좀 하셔야 돼요. 목사님이 강단에 섰는데 인상이 안 좋으면 성도들 들어오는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선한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근데 웃는 연습 자꾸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선한 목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악한 목자가 있어서가 아니라 착한 목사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요한복음 십 장에 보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뭐예요? 목숨을 버리거니와. 내 목숨도 아깝게 생각 말고 양떼를 위해서라고 하면, 주님을 위해서라고 하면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목회자 심정 같아요. 저도 한 사십 년 목회하고 은퇴하고 나니까 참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목회 잘하고 은퇴해서 또 이렇게 와서 불러주셔서 격려도 하고 여러분의 축하도 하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목양 일념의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목회자는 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아무리 성도들이 속상하게 해주고 목사님이 무슨 말해도 나는 한 마음, 주님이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계속 선하게 목회하시면 성도들에게 사랑받고 존경받을 줄 믿습니다. 충성한 자가 되세요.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우리 목회자 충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사 충성, 죽도록 충성하라. 아무에게도 맡기지 않았어요. 오늘 세 분에게만 맡겼어요. 저도 생각이 납니다만 목사 안수 받을 때 막 감격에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목사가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그때 신앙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았죠. 그래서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제가 어린 목사라는 별명을 받았어요. 예. 그때에 졸업할 때 보니까 선생님이 한 삼사십 명 모아놓고 너희들 장차 뭐 될 것인가? 그래서 저는 목사가 되겠습니다. 저는 축복 중에 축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더 받은 사람이에요. 이 시대의 일꾼을 선정받았으니까, 목회를 선정받았으니까. 건강하시고 특별히 목자장 되신 주님 앞에 상급받는 여러분 되시고, 성도들은 목회자를 닮아간다고 그랬어요. 내가 잘할 때 성도는 날 존경하게 됩니다. 그냥 무조건 참고 견디고 사랑을 베푸세요. 사랑은 뭐 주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목사님을 닮아가는 양떼들이 되고 가정도 화목하고 여러분이 가는 곳에 목회자로서의 승리가 있는 아름다운 축복이 있기를 격려드립니다.